아, 바르는 거 한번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다 저기 했네. 바르는 거 보여드리려 했더니 자전거 탔더니 살다 탔어요. 빨갛게. 이것도 라바도 바르는 거 보여드리려 했더니 이미 다 발라버렸어 내가. 한 번 더 바르는 거 보여드릴까? 어? 그럼 되겠구나. 두 번씩 바르니까. 저 무식하게 이런 거 안 하고 이제는 오늘 저, 저기 라이딩, 아, 자전거 타는 걸 못 보여드려서 자전거만 보여드리고, 자, 글루 이제 바르는 거 보여드릴게요. 예. 이렇게 해서 잘 나오게. 요 산발이 삼, 삼각대, 어, 삼각대가 있으니까 더 이상 안 굽혀지네. 씨. 어딨어? 한참 앞이구나. 참 먹고 살기 힘들다. 보이냐? 아, 보이세요? 한 번 더 바르고, 원래 두 번 바를 거였으니까. 보여? 한 번 더 바르고. 아까 찍으려는데 옷을 다 벗고 있어서 옷 간신히 하나 입었어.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이거 바르는 게 모르겠다. 씨. 발라놓고. 음, 라바는 스라이버라고요. 탁구 오래 치신 분들만 알 거야, 스라이버라는 러버를. 팔십팔 년도 당시에 처음 나왔을 때 반발력이 너무 세서 이건 아마 선수들이 적응을 못해서 라바가 실패할 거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응? 반발력이 너무 세서, 에? 라바가 이제 실패, 너무 세서 선수들이 컨트롤 못할 거다라고 했는데 요새 이 스라이버란 라바가 이제 단종돼요. 하도 안 나가서. 아, 참. 팔십팔 년도에 나왔냐, 팔십육 년도에 나왔냐. 그래갖고 이 라바 가지고서 유남규 선수, 뭐 김택수 선수 연락에 쳤죠. 그 당시에 국민 러버였는데 지금 이제 러버도 많이 바뀌었고, 예. 요새 누가 스라이버 치냐고 하는데 그건 하수들이나 그러는 소리예요. 하수들이. 예. 요즘에 진짜 고수들은 다 스라이버 칩니다. 저처럼. 이제 말려서 이렇게 해서 이제 말려갖고 붙인 다음에 썰어버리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. 잘 되나 모르겠네. 잠시. 아, 요것도 있구나. 이놈도 이왕 하는 거 발라버려 그냥 하는 거. 아유, 이놈도 이건 이제 썰어 놓은 거니까 그래서 말려버리고, 예. 한 김에 그냥 다, 예. 그냥 해버리자. 그럼 해버려. 새 출발 할 거니까. 어차피 좀 새 출발하는 과정이라 제가 이것도 그냥 다 발라버려 이렇게.
원래 이제 요것이 금지된 저런 거죠. 거의 뭐 이제 스피드 글루라고 해서, 예, 그 조, 벤졸, 졸벤, 요거를 어떤 성격이 있어서 이제 그 냄새 맡으면 몸에 안 좋다고, 올림픽 정신 어긋난다고 이제 뭐 쓰지 말라고 지랄들 해갖고 수성 글루 이제 그냥 풀로 바뀌었는데, 제가 선구 아닙니까, 선구. 아, 오랜만에 라켓 구경들 좀, 조금만 몇 개만 보여드릴게 그냥 요새. 예? 그래서 여기서 보이나 모르겠다. 예? 이렇게 하면 보이냐? 요 이제 돌기 난 거 보여? 돌기? 오돌돌돌 돌기. 뒤는 표면 이렇게 잡는 거 이렇게 딱 중펜으로다가 이면 탁. 얘도 뭐 중펜. 얘도 앞에 돌기, 뒤도 또 평면 쫙 쫙 찌르고 찌르고 쫙 두 개. 보이나 모르겠네? 아, 보이긴 보이는구나. 이렇게 하니까 보이지? 다? 예? 뒤에 이렇게 쫙 쫙 이면 타법으로다가 쫙. 얘도 보이냐? 딱 이렇게 잡고서 핀플에 돌기가 있잖아. 돌기 오돌도돌. 뒤에는 평면이야. 믿나봐. 쫙 중펜. 중국식 펜홀더라는 뜻이에요. 이제 일본식 펜홀더가 있고 중국식 펜홀더가 있어. 이건 원래 이제 현정화 선수가 쓰던 라켓이에요. 일중호라고 핀플 전용, 쇼핀플 전용, 잡아 때리는 거, 드라이브 전용이 아니라. 잠시 끊었다가 또 저기 좀 말르면 거의 다 말라서 붙여볼게요. 잘 보이시나 모르겠다. 나도, 나도 몰라. 아이, 알아서 봐. 자, Butterfly Thriver라고 써있죠. 네. Butterfly Thriver 됐고요. 스피드 드라이버라는 뜻인 것 같아요. 약자로 스피드 드라이버. 아이씨, 봐봐. 반짝반짝 아주 그냥 찰기지게. 자, 정면으로 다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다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러버 부착하는 것도 참 오래 하다 보니까 유튜버가 되니까 이제 이쪽으로 이제 도가 터서, 예, 잘못 붙였다. 씨. 아, 이거 조금 나왔네. 에이씨. 괜찮아요. 예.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. 잘 보이세요? 붙이는 거예요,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이제 가위를 보통 칼로 자르는데 현재는 칼로 자르기엔 좀 애매합니다. 이제 여기서 놓고서 칼로 한 번에 쫙 자르면 되는데 현재로서는 그게 조금 이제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, 여기는. 그래서 그냥 저는 가위로다가 잘라버릴게요. 네. 가위도 나름 잘 오래 하니까 저는 도 같아서 잘 잘라. 뭐든지 오래 해야 돼, 사람은. 이렇게.
이렇게 해서 그냥 다 잘랐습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. 아우 좋아. 스라이버로 새 출발할 것 같 생각하니까 좀 벌써부터 설레긴 하는데 이제 쫙 붙고, 예. 이제 뒷장에도 또 발라서 얘는 이제 날, 얘는 날리는 거고, 뒤에다 또 발라서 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좀 남는 게 좋긴 하지. 어. 바르고 또 바르는 거 보여드리고. 예. 자, 어우, 러버가 접, 접, 점, 점착성이 있어서 달라붙었네. 잘 보이세요? 이렇게? 네, 그래서 보이나 안 보이나 확인이 안 되니까. 어. 자, 계속 말릴게요. 또 다 발라졌으니까 말릴게 이제. 어우, 쫙 달라붙네 이게. 자, 잠시 후에 지금 잘 마르고 있고요. 이제 막 반짝반짝 마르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여기 이제 뭐라고 써있나 볼게요. 라바 히노키 우드, 히노키 목판이라고 써있고 for defensive라고 돼있죠. 수비형 칠, 세븐 ply인데 칠 겹이란 뜻이에요. 두 겹의 arylate 카본은 뻥이야. 이거 카본 안 들어있고, 들어있나? 아니야 아니야. 칠 겹 히노키 합판, 네, 합판일 뿐입니다. All 히노키라고 써있죠. 칠 겹. 예. 일곱 딱 그대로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단면이 이렇게 돼 있어요. 단면이, 예. 칠 겹이야, 칠 겹. 예. 네, 빨리빨리 말리면은 붙이는 거 보여드릴게 또. 자, 다 말랐습니다. 정확하게 붙이면 됩니다. 이제 정확하게. 이게 좀, 좀 난제야. 이게 붙이는 게 정확하게. 그래서 떨어진 건 이게 저거는 쉬운데 이미 한 번 한 거는 또 보여드리면서 하려니까 아우씨, 잘 안 맞으면 이거 실패거든. 조심해야 돼요. 이렇게 한 번에 되기를 제발.
망하진 않았네. 잘 됐다. 아, 딱 붙었어. 씨. 역시 이게 노련해야 돼. 역시. 야, 연륜 딱 붙었어. 그냥 딱 그대로 붙었어. 야, 딱 조금인데 괜찮아. 딱 붙었어. 서로 사이즈 딱 맞았어. 어? 보여? 이거 롱핀풀 티바이 그래스 디텍스라고요. 어. 딱 좋아. 양 사이즈도 그냥 딱 맞고. 어? 역시 이게 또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이게. 이걸로다가 커트하는 거지. 깎는 거야 이걸로 이제. 슬라이버. 어. 아, 잠시만. 공안 묘- 묘기 한번 보여줄게.